두 번째는 학생의 얘기인데요. 오해로 비롯된 감정 싸움을 대화를 통해 극복해서 협업했다. 우리 부가, 우리 팀이 다른 팀을 배척한다는 소문이 생겨서 갈등으로 번졌대요. 내부 분열로 이어졌고 회의, 행사 기획 등이 잘 안 됐다. 문제가 심각해서 해결해야 됐다라는 얘기예요. 나는 팀 부국장으로서 결속력 회복과 협업 증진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먼저 하면서 이제 무슨 노력들을 했는지 얘기할 거예요. 편안한 분위기의 대화 시간 마련. 우리 팀이 무관심한 태도를 보였고 도와주지 못한 게 갈등 원인임을 파악했다. 원인 파악했으니까 문제 해결 능력 떠올려 보시면 그에 맞는 대안을 실천하셔야겠죠. 해결을 위해 수업 시간 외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느라 집이 멀고 이래가지고 참여를 많이 못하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를 설명을 하고요. 단체 메신저 방에서 해당 행사에 대해 우리가 대단하다, 잘했다라고 칭찬을 하고 후기를 나눴다는 점을 보여주면서 야, 니네한테 관심 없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거를 증거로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대화 끝에 오해를 풀 수 있었고 긴밀히 협조하는 관계가 형성이 됐다. 그 다음 배운 점, 대화를 통해 갈등 해결하고 끈끈한 팀워크를 발휘할 수 있다는 걸 배웠다 하고 마무리를 해 준 것입니다. 뭐 어렵지 않죠, 여러분? 얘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줬고요. 1번도 참고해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